네, 안녕하세요. 저는 엑스원에서 여전히 튼튼한 하체를 맡고 있는 김요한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원희.
하터.
이쪽인가?
얼만큼 사랑해?
오늘은 약간 산뜻한 출발을 위해서 저희의 좀 청량하고 예쁜 모습을 많이 담긴 비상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멤버들이 다른 멤버의 포즈를 한번 따라하면서
아, 좋아요. 아, 센스쟁이.
좋습니다.
네.
좋다.
자, 이건 아 근데 궁금한 입 입은 왜 벌리신 거예요?
이뻐요.
아팠나 봐요, 네.
예. 다음. 다른 멤버로 한번 해볼까요?
많이 나오네요, 형.
다시 넘겨요, 다시.
승현이 페이지랑 이쪽.
누군가요?
골라도 오늘 MC 둘을
오늘 MC가 나오네.
X1에 풀리는 두 명이 나왔어요.
네, 앨범을 소개 잘해준 우리 우석이와 그리고 옆에서 잘 도와준 요한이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맞춰주시면 됩니다.
뭐 아이스크림 광고 이거.
연결돼 있어라고 방금.
우린 연결돼 있어 아니야?
순간에 우린 연결돼 있어.
한 가지로 연결돼 있다는데?
순간 우린 연결돼 있다.
정답 아는 사람 외쳐야 돼요.
요한 뭐 이렇게 외쳐도 됩니다.
근데 연결돼 있다지? 연결돼 있어 아닌가? <laughs> 맞나?
자,
뭘까?
지방 사시나 봐요.
자, 그럼 뭐 이 분위기 이어서 다음 문제 바로 가볼까요?
You're like thumb to my lightsaber, yeah. You're like thumb to my lightsaber, yeah.
번역기 돌렸나요, 이거?
은상
이거 도현이 목소리 아니죠?
틀렸습니다.
네.
아, 앞에 뭐였지?
요한이 빨랐어요.
연상의 파트. 아, 잠깐만.
땡!
땡!
You're like thumb to my lightsaber, yeah.
도현이 한 번만 해주세요.
You're like thumb to my lightsaber, yeah.
You're like thunder my lightsaber.
도현이 아니야?
도현이가 녹음한 거 아니죠?
야, 너가 녹음했냐?
저기 높은 곳에서 우린 빛나고 있어.
있어?
저기 높은 곳에서 우린 빛나고 있어.
아, 이번 건 좀 어렵다 진짜.
우린 빛나고 있어.
시작.
저기 높은 곳에서 안 돼?
저 조금만.
자, 시작.
승현 찬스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승현, 저기 높은 곳에서 우린 빛나고
승현은 정답.
아니, 요한을 하셔야 하는데 왜 승현 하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도현, 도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저기 높은 곳에서
그런 노래가 있었나요?
노래 바꾸는데?
요한, 저기 높은 곳에서 우린 빛나고
노래를 바꿨다.
저기 힘이 있어요, 근데?
도현.
저희 제스처가 있지 않습니까?
올라와. 저기 높은 곳에서 우린 빛나고 있어.
알겠다.
정답!
이거 1.5점씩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네.
아, 1.5점씩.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러면 요한이가 2점인가요?
1.7점으로.
1점.
아, 1.7점.
1.7점.
네, 요한이가 1.7점 드리고요. 그래서 랜덤 파트 플레이 1등한 멤버에게 팬들의 사랑과 정성이 담긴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1등이 누구죠?
저요.
자, 요한 씨. 저희한테 쓰고 싶은 메시지를 담아서 티셔츠에다가 적어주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 옷은 빨면 안 돼, 요한아.
좀 작은 것 같은데 요한이한테.
빨면 지워진다.
예쁘다.
자, 몇 개 읽어볼까요?
딱 목에 있는 거 하나 읽을게요.
오, 역시 가수.
목에.
목에 딱 이렇게 써 있네요. 사랑해.
아,
도현아, 돼지갈비 사줄게.
아, 여기 하나 읽을게요. 우석아 겨드랑이에 써서 미안해. 그래 글씨는 그래도 이쁘지? <laughs> 이렇게 써주셨네요.
아, 네. 집에 가서 다 읽어보세요. 알겠죠?
네, 하나하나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오늘 미덴플레이에서 총 3가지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팀은 3명씩 3팀으로 나눠서 대결을 할 겁니다.
오.
자, 그럼 어떻게 팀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감팀.
하나, 둘, 셋.
감. 오, 좋아요. 구호 좋아요.
아주 깔끔해요.
오케이.
자, 셋, 넷.
원잇에게 보내는 하트 게임.
승현 둘.
하트 하트. 승우 넷.
이렇게 하면 틀린 거예요.
각 대표 한 분씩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죠?
아, 지금은 앉아서 하면 된대요. 예, 맞습니다.
네, 자 누구 누구 누군가요?
앉아서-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희는 삽살이.
아, 이렇게 가운데 세 분이 있다.
아.
제 건데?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요한 씨. 이렇게.
아.
그럼 민희는 절 따라야 되겠네요?
아, 오케이.
<laughs> 괜찮겠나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하는 걸로.
아, 그걸로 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내 거야.
그래요. 볼볼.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너가 입을 갖다 대란데 이거는.
가운데 친구는 헤드셋을 들고 왔네요.
제가 내려갈까요?
네.
원잇분들한테 마이크를 줘주는데.
아, 오케이.
해볼까요?
좋아요. 자, 원잇에게 보내는 하트 게임. 요한 넷. 아. 자. 5, 6, 7, 원잇에게 보내는 하트 게임.
우석 진짜 탈락.
요한 둘.
와, 이거 진짜 헷갈린다.
이렇게 해서 요한이 우승!
우승! 감티.
와, 헷갈리는구나 이게.
요한님이 몇 명을 이겼죠?
두 명을 이겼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 드리겠습니다.
와, 하트가.
자, 여러분 사실 날개가 하나 남았어요.
하트를.
그냥 하나 드릴까요?
아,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이거 하나 남기기 좀 아쉬우니까.
아, 알겠습니다.
하마터면 하나 받을 뻔했네.
자, 남기기 좀 아쉬우니까.
네, 볼게요.
자, 아까처럼 꽃받침 가겠습니다.
네.
자.
자, 이번에는 꽃받침보다 꼭. 자, 감팀 3개.
3개.
자, 마지막 허사푸 팀과 감팀 공동 우승!
선물을 저희가 드려야겠죠? 그쵸?
지금 우승을 하신 허사푸 팀과 감팀은 맛있게 드세요. 드시면 됩니다.
지금 먹어도 돼요.
드세요.
진짜 진짜.
예, 드세요.
배고팠잖아요.
진짜 드세요.
아니야, 내가 살게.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자, 그러면
네. 자, X1 미덴.
되게 헤매는 듯한. 근데
아, 예, 내가 읽을게요.
아, 알겠.
네, 안녕하세요. X1 1위 축하해요. 아,
한국.
야, 요한아 잘 읽는다 야.
고생 많았죠? 싱가포르에 꼭 와요. 기다릴게요. 하트. 은상아 사랑해.
아.
전수정님께서 요한아 아프지 말자.
네, 좀 아프지 말자.
엑스원 아프지 마.
네. 저희 엑스원뿐만 아니라 머니 여러분들도 아프시면 안 됩니다.
답장 해드려야죠.
함께.
맞습니다.
됩니다.
답장 안 해주시나요?
아, 네. 아, 곧 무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일까요?
멋있네요.
네. 이런
이미 준비가 됐어 난 I can take you high. 이제 시간이 됐어 저기 높은 곳으로 지금 너를 가끔은 내게 기대줘.
자, 자.
내 손이 닿는 곳에서 기다렸잖아. 넌 지금처럼 날 보며 웃어줘.
I wanna be with you. 너의 곁에 웃음이 가득하게 만들래.
So bright out there. 내 손잡고 저기 위에 데려가줄게. 너가 원한다면 그 어디에도. 가끔은 쉬어가도 돼. Yeah. 넌 지금처럼 날 보며 웃어줘. 때 제일 예뻐.